선한사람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오 장 십 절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받는 자가 아니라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무슨 의미입니까? 지금까지 박해가 계속되었으나 기꺼이 감내하면서 박해를 견디어 나온 상태를 말합니다. 어원을 풀이하면 의는 헬라어로 δικαιοσύνης인데 위하여 헬라어로 ἐνέκα인데 영어로는 because입니다. 그래서 의를 위하여, 이 위하여라는 말은 전치사로서 무엇 무엇을 위하여라는 목적이 있고 무엇 무엇 때문에라는 원인을 나타내는 전치사이기도 합니다. 무엇 무엇 때문에라고 번역을 하면 소극적인 의미를 나타내고 무엇을 위하여로 번역하면 결과를 얻으려는 목적으로 박해의 자리에도 능동적으로 대처한다는 적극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육 절의 의와 십 절의 의와 원어에는 동일한 단어를 썼습니다. 육 절의 의는 윤리적인 동시에 인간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종교적인 의이기도 합니다. 본문 십 절에 나타나는 의는 후자에 가깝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의라는 성격이 강합니다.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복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본문에서 문법적으로 현재 완료 분사 수동형입니다. Have been persecuted. 이렇게 사용된 것은 무엇 무엇을 기꺼이 감수하면서 박해를 견디어 왔음을 나타냅니다. 과거에 박해를 받았는데 한 번만 받은 것이 아니라 계속 현재까지 지금 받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현재 완료입니다. 당시 많은 성도들이 우리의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 통해서 박해와 환난을 계속 받아왔습니다. 중단된 상태가 아닙니다. 계속 받는 상태를 말합니다. 성도들은 신자라는 단 하나의 이유 때문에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불신자 유대인으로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시키는 신성 모독자로 취급이 되어서 극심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지배 세력이었던 로마인들로부터 황제 숭배를 거절한다는 것, 황제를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것과 반국가 사범이라는 죄목으로 잔인하게 처형했습니다. 그리고 불신자 대중들로부터 부도덕한 자로 매도되어서 박해를 받았습니다. 박해를 받은 자들의 유형을 보면 초대교회 아브라함의 후예인 유대인 성도들은 이와 같이 모진 박해 가운데서도 박해를 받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천국을 소망하며 기꺼이 순교의 대열에 동참하였습니다. 기독교의 역사는 박해로 출발하여 오늘에 이르기까지 쉬지 않고 박해를 받아왔습니다. 장차 도래할 천국을 내다보면 굴하지 않는 소망과 승리가 있을 것입니다. 경남 거창고등학교 교장이셨던 전영창 교장 선생님은 훈화 시간에 짤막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유학 시절에 미국 미네소타주에 있는 미네아폴리스라는 작은 도시에서 미스 앤더슨이라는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소아마비 반신불구자였습니다. 그녀는 통신으로 대학교 삼 학년을 마쳤고 사 학년은 출석하여 강의를 들어야 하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대학에 다니는 남자친구가 있어서 매일 아침 차에다가 태워서 강의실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녀와 오랜 시간 이야기를 주고받았지만 슬프거나 우울하거나 불길한 빛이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항상 쾌활하고 명랑했습니다. 이야기를 마치고 집을 떠나려고 하는데 선물 하나를 주겠다고 해서 받아보았더니 책갈피였습니다. 거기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God has not promised skies always blue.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푸른 하늘을 약속하지 않았다. Flower-strewn pathways all our life through. 우리의 한평생의 길이 꽃으로 덮인 길이 될 것도 약속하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인생길에는 눈도 비도 있고 폭풍과 파도도 있고 험산준령도 있습니다. 이런 길을 넘어서 성공하려면 노력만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법이 있고 원칙이 있습니다. 그 법, 룰이 있고 원리, principle, 때로는 희생, sacrifice를 감수해야 하고 때로는 박해, persecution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수지 지역의 A교회가 신체 장애자를 위한 학교를 신축하고 교회는 강당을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 주민들이 이런 학교가 세워지면 아파트 값이 하락한다고 반대운동을 전개했습니다. 강북의 B교회는 새벽마다 차임벨을 울려서 지역 주민들로부터 항의 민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두 교회의 경우 모두 다 세속사회로부터 항의를 받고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과연 차임벨이 선교와 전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이들의 항의와 반대에는 집단적인 이기주의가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잠을 깨우는 것으로 항의를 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당연히 받아야 할 항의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A교회는 박해라고 할 수 있지만 B교회의 경우는 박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당연히 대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박해는 옳은 일을 한 것에 대한 반대와 피해입니다. 그러나 잘못을 하고 당하는 대가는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혹간 우리는 당연한 대가를 받으면서도 박해를 받는다고 오해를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첫째, 성경적인 박해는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의를 위한 박해입니다. 의는 윤리 도덕을 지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회 정의 같은 것도 아닙니다. 바르게 사는 것을 의미하지도 않습니다. 참된 의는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가 되시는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핍박을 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나로 말미암아 박해하고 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사회의 정의가 결코 아닙니다. 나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우상을 섬기며 자신을 위하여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이유는 나의 가치관과 세계관이 완전히 변하여 새 사람이 되어서 살아도 주님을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한 그런 삶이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당연한 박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나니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아무런 박해가 없다는 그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집사가 사기죄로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담임 목사가 면회를 가서 고생한다고 인사를 하니 목사님 무슨 말씀입니까? 이까짓 것쯤이야 고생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지 아니했습니까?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응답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인정을 받고 환영을 받는 자는 혹시 세인들의 비위를 맞추면서 나의 삶의 표준과 가치관을 그들과 같이 살았기 때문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신자에게 박해를 허락하시는 이유 중 하나는 나를 훈련시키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다니엘 십이 장 십 절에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고 했습니다.
연단을 통과하지 않고는 정결해질 수가 없고 희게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말씀했습니다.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다고 하면서 그 복이 천국이라고 했습니다. 신자가 왜 박해를 좋아하겠습니까? 그것은 천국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아벨은 가인에게 죽임을 당하는 박해를 받았습니다. 모세도 바로에게 박해를 받았습니다. 다윗도 사울에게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엘리야도 아합왕과 이세벨의 박해를 받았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풀무불에 던져지는 박해를 받았습니다. 열두 제자에게 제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마태는 에디오피아에서 칼에 찔려 죽었고 마가는 알렉산드리아의 시가지에서 질질 끌려다니다가 죽었습니다. 누가는 헬라에서 감람나무에 목베임을 당하여 죽었고 요한은 밧모섬에 귀향 가서 죽었고 베드로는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고 야고보는 예루살렘에서 참수당하였고 바돌로매는 불에 태워 죽임을 당하였고 안드레는 십자가에 매여 죽었고 도마는 인도에서 비참하게 죽었고 유다는 화살에 맞아 죽었고 바나바는 솔로니카에서 돌로 쳐 죽임을 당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나타나는 믿음의 선배들은 톱으로 켜 죽임을 당했습니다. 전해오는 말에 의하면 이사야가 톱으로 죽임을 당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양과 염소의 가죽을 뒤집어 쓰고 유리하면서 환난과 학대를 받았습니다. 저들은 왜 박해를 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을 닮기 위하여 죽었습니다. 이 죽음은 세상의 죽음과 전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나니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우리는 예수님을 위하여 박해를 받아본 일이 있습니까? 그 이유는 내가 너무 세상과 타협하고 살기 때문은 아니겠습니까? 어떤 직장인은 직원들이 회식 때 상관의 권유에 못 이겨 술을 마신 일이 있다면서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술자리에서 술 한 잔 마신 것이 무슨 큰 죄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술을 권유하는 자들의 그 심보 상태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술을 마시도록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신앙을 테스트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탄의 계략이기 때문에 완고히 거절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고 했습니다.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적으로 교회를 박해하는 단체를 말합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은 항상 교회를 싫어하고 성도들을 미워합니다. 세상은 어두움이고 교회는 빛입니다. 교회로 인하여 자신의 불의가 드러나기 때문에 박멸하려는 것입니다. 냇가에 자갈을 치우면 물의 노래가 중단될 것입니다. 돌에 부닥치는 소리 때문에 물노래가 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박해가 하나님 앞에서는 노래와 찬양일 것입니다. 세계에 흩어진 신자들의 박해로 인하여 신음하는 소리가 하모니카 소리가 되어 대합창으로 들릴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지옥과 같이 느껴집니까? 그것은 나의 잘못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회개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찾아온 박해라면 기뻐하십시오. 이 고통을 통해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리고 나를 위하여 상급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욕을 먹고 박해를 받고 악한 말을 당할 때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세상의 복의 기준과는 전혀 다릅니다. 이런 성도에게 위로가 주어졌습니다. 그것은 천국이 저들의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이 절의 말씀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인은 무엇을 말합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아본 일이 있습니까? 신앙 때문에 가문에서 직장에서 박해를 받은 일이 있습니까? 신앙으로 오는 박해를 어떻게 대처하였습니까? 현대의 신앙 박해는 어떤 것입니까? 나의 하루하루의 삶은 박해와 전혀 상관이 없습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천국을 소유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이 말씀에 합당한 해당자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용서받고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 예수님을 위하여 우리의 생명을 바치는 삶이 매일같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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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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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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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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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